자, 신해철 집도의 사건에서도 어떻게 해요? 의사의 과실이 있죠. 의사 주장하는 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의사 주장하는 게 나 때문에 죽은 게 아니다. 신해철 씨가 퇴원해달라고 하고 막무가내 퇴원하라고 하고 내가 전화해서 입원하라고 했는데 입원도 안 하시더라. 그래서 본인이 고집부려서 사망한 거다. 자, 만약에 과실과 사망과의 관계 있으면 업무상 과실치사인데 과실범도 인과관계를 판단해야 되는데 만약에 인과관계가 있으면 업무상 과실치사가 되고 의사 주장대로 나 때문에 죽은 게 아니고 신해철 씨 때문에 죽은 것이다. 인과관계 부정되면 과실치사의 미수가 되죠. 근데 과실범이 미수범 처벌 규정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죄죠. 근데 판례는 똑같이 얘기하죠. 유일할 필요도 없고 직접적인 원인일 필요도 있다 없다? 없다. 다른 것이 게재돼서 사망한 경우도 통상 예견할 수 있는 범위 내라면 뭐 인정할 수 있다? 인과관계 인정할 수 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합시다. 자, 8번에서 킬러 문제 잡읍시다. 양가로 1번. 자, 변형지문. 살인의 실행행위가 사망이란 결과 발생하게 한 유일한 원인일 필요는 없지만 직접적인 원인이어야만 한다. 이 지문 X치라고. 이거를 잡아야지만 여러분이 상위권에 도약할 수 있고 실제 시험장에서 고득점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콜라 김밥 사건 알아요. <laughs> 크크크. 김밥 먹다 죽었죠. 합병증. 살인기수. 제가 잘하죠. 인정. 알겠지? 그런 학생들 우리가 밟고 가자고. 그 정도 하는 학생들은 우리가 밑으로 깔고 가고, 우리는 변형 지문까지 대비해서 문제 난이도가 어떻게 높아질 거 대비해서 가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인과관계에 대한 쟁점이 있으니까 체크해서 거기까지 갑시다. 아셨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유일한 원인일 필요도 없고 직접적인 원인일 필요도 있다 없다? 없다. 다른 사실이 게재돼도 통상 예견될 수 있는 범위 내라면 인과관계 인정할 수 있다. 이 쟁점 잡고 가셔야 되고.